청소기, 헤어드라이어. 이 단어들이 주는 따분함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생활, 기능, 편의, 지루하기 짝이 없죠. 그냥 먼지 빨고 머리 말리면 끝입니다. 그런데 영국에서 온 한 편집광적인 엔지니어가 이 따분한 물건들을 백오십만 원짜리 욕망의 오브제로 바꿔놨습니다. 성능이 압도적이니까, 모터가 에프원 기술이니까, 그건 그들이 준비한 모범 답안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세련된 지적 사기극에 기꺼이 월급을 바치고 있는 겁니다. 그 이름 다이슨이죠. 시작은 물론 숭고했습니다. 제임스 다이슨. 그는 기존의 먼지 봉투라는 멍청한 시스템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먼지가 차면 흡입력이 떨어지는 그 타협을 참을 수 없었던 거죠. 이건 열정이 아니라 기존의 것들에 대한 경멸에서 시작된 겁니다. 오천백이십칠 번의 시도, 이 숫자가 바로 다이슨의 성경입니다. 우리는 오천백이십육 번 실패할지언정 타협하지 않는다. 그렇게 탄생한 사이클론 기술은 기능의 승리였습니다. 네, 분명 그때까지는 그랬습니다. 자, 그럼 지금은 어떻습니까? 다이슨 청소기가 정말 완벽한 물건이던가요? 소음. 청소기 돌리면 집안에 에프 십육 전투기가 이륙합니다. 옆집이 아니라 윗집에서 쫓아올 소음이죠. 배터리, max mode? 그거 십 분이면 끝납니다. 원룸 청소하다 말고 충전기에 꽂아야 하는 이 조루 같은 효율성, 내구성, 그놈의 트리거 버튼. 백오십만 원짜리 몸값에 어울리지 않게 이 년만 쓰면 어김없이 금이 가고 부러집니다. 에이에스 비용은 거의 협박 수준이죠. 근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모든 고통을 기꺼이 감수합니다. 아니, 한 발 더 나아가 합리화하죠. 시끄럽다고? 그건 모터가 존나게 강력하다는 증거야. 배터리가 짧다고? 에프원 머신이 연비 생각하고 달리디? 보세요. 우린 이미 다이슨의 논리에 완벽하게 포섭됐습니다. 불편함조차 우월함의 일부로 받아들이게 된 겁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거죠. 사람들이 백오십만 원을 태우는 진짜 이유, 그건 성능 때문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교묘하게 설계된 공학적 우월감입니다. 그리고 그 우월감을 증명하는 물리적 증거가 바로 이 디자인입니다. 다이슨의 디자인은 예쁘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이건 선언입니다. 우리는 너희와 다르다. 우리는 타협하지 않는다. 이것이 옳은 공학이다. 이건 거의 공학적 파시즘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파시즘에 열광합니다. 다이슨이 어떻게 우리의 지적 허영심을 자극하는지 그 증거들을 까보겠습니다. 증거 일. 가시화된 권력, 투명한 먼지통. 이게 천재적인 겁니다. 먼지라는 더럽고 추상적인 혼돈을 투명한 통 안에 가둬버렸죠. 그리고 우리는 그걸 눈으로 봅니다. 내가 이만큼의 혼돈을 정복했다. 내 손으로 이 쓰레기들을 압축시켰다. 청소가 끝난 뒤 그 먼지 덩어리를 쓰레기통에 털어내는 행위. 그건 단순한 정리가 아닙니다. 정복의 끝을 알리는 승리의 세리머니죠.
다이슨은 우리에게 시각적 만족감이 아니라 통제감과 권력을 팝니다. 증거 이. 오만의 상징, 뻥 뚫린 헤드. 헤어드라이어에 왜 구멍이 뚫려 있죠? 선풍기에 왜 날개가 없죠? 우리는 남들이 다 쓰는 그것 따위가 없어도 된다. 남들은 감히 상상도 못할 결핍을 우리는 기술로 구현했다. 이 텅 빈 공간이야말로 다이슨의 가장 강력한 오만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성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래도 된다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이건 메카닉 포르노가 아니라 mechanic fetishism의 영역입니다. 증거 삼. 조화의 거부, 원색의 컬러 파이프. 보통 프리미엄 가전은 어떻습니까? 블랙, 화이트, 스페이스 그레이. 인테리어에 조화롭게 녹아드는 게 미덕이죠. 근데 다이슨 색깔 좀 보세요. 나는 가구가 아니다. 기계다. 나는 숨겨지는 물건이 아니라 전시되는 물건이다. 이 조화를 거부하는 원색의 파이프들은 그 자체가 선언입니다. 이 집의 공학적 수준은 내가 정의한다. 우리는 청소기를 산 게 아니라 우리 집 거실에 세워둘 기술의 토템을 산 겁니다. 이 전략은 완벽하게 먹혀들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다이슨을 전시하는 사람들, 그들의 심리는 나 백오십만 원짜리 청소기 샀다는 재력과시가 아닙니다. 나는 오천백이십칠 번의 실패와 그 타협 없는 철학을 이해한다. 나는 기능뿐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공학적 가치를 알아볼 줄 아는 지적인 소비자다. 바로 이 선민의식, 지적 허영심, 이게 다이슨의 진짜 배터리입니다. 다이슨을 한번 경험하면 다른 평범한 가전들이 타협의 산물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멍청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미 우리의 기준이 다이슨의 파시즘에 점령당한 겁니다. 결국 다이슨은 가전제품 회사가 아닙니다. 그들은 공학적 우월감이라는 종교를 파는 미디어 회사이자 신학교입니다. 그들이 파는 건 기계가 아니라 나는 더 똑똑한 선택을 했다는 믿음이죠. 그 오천백이십칠 번의 실패 스토리, 에프원 모터 기술력, 그럴싸한 성능이요? 그건 우리가 백오십만 원짜리 공학 교보재를 사는 이 비이성적인 행위를 이성적이라고 스스로를 속일 수 있게 만드는 가장 비싸고 가장 세련된 최면제일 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